이건 찍어야겠어.
우와, 너무 신기해.
검은 검은색 검은색 야, 야, 한나 가방밖에 안 보이는데?
한나 가방 아니고 황토색.
한나 가방 뒤에 있어.
아, 귀엽게.
아, 저 앞쪽에 있어.
샀어? 앞쪽에 있어요, 맞아.
저기 파란색과 검은색 사이에 저거.
뭐 화면이 갑자기 꺼졌냐 얘? 헤이 헤이. 화면이 꺼졌어 갑자기.
아, 나오고 있는 거야?
그치? 불은 들어오는데 왜 화면이 꺼졌지 갑자기? 음, 뭔가 험난한데?
내가 보이잖아. 내가
그러다 둘도 멀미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갑자기 중간에 세워. 얘들아 잠깐만 좀만 쉬었다 가자 이러고. 어, 멀미나.
셋 다 토하고 다시 시작.
갑자기 어, 다시 시작. 괜찮아요. 저 마사지 잘 해볼게요. 저 제가 손 마사지 잘 해볼게요. 그만 멈춰주세요.
어, 이제 이제.
나에게 와.
근데 진짜 미안해. 돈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Hey hey hey.
꺼냈어요? 어, 이따 껌소리 들려요?
대박. 와.
김세진.
김세진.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조금 드실래요?
네.
어, 진짜 확 좋아지는 기분이야.
그래?
응.
음.
아니 여기 놔두라고 할까?
그리고 여기 앞, 뭐, 여기, 응, 뭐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아, 아, 휴! 휴!
언니한테 맞을 뻔.
휴!
아, 너무 재밌어질 뻔했어.
아니, 딱 열었을 때 정적이 너무 웃겼어.
둘이 눈 마주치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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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밌다.
네?
예? 괜찮으세요? 멀미 발발.
발발.
멀미 사태 발발. 활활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다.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수 없어요.
하나를 몰라요. 박자만.
그냥 즐기면 되는 거야. 냉면 냉면 냉면. 어, 언니가 좋아하는 냉면 냉면 냉면.
잘한다.
뿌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 미소로 마지막 한 목소리로 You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 네가 참 좋아. 아유, 차를 되게, 와, 차를 좀 멋있게 대셨네요. 차도 이야.
와, 좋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예. 드디어 도착. 카페툇마루라는 곳에 왔는데,
와, 굉장한 핫플이네요.
아니 리뷰가 오천팔백 개가 있는 데를 오면 어떡해. <laughs> 이렇게 핫플에 오면 어떡해. 지금 주차를 한 삼십 분 동안 한 것 같은 체감상. 커피가 나왔습니다. 아직 안 나왔고요, 사실. 받으러 갔어요. 몇 분 기다렸죠? 진짜 삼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삼십 분 기다려서 먹는 커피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우와.
빨대 없이 젓지 말고
먹으래요. Cheers. 음.
오, 오래 만들만 하네.
음, 보통 아인슈페너나 이런 크림 라떼 생각하면 밑에 이렇게 커피가 있고 위에 크림이 이렇게 있어서 크림 맛을 많이 느끼다가 커피 맛 살짝 나고 하잖아.
음.
근데 뭔가 에스프레소를 위에다가 부은 것 같지 않아?
음, 음.
샷을? 그래서 뭔가 위에 크림이랑 이게 한 번에 좀 나게끔.
음.
음.
원샷하고 갈 만하다.
그니까 나도 딱 그 생각했어. 원샷 탁 때리고.
음. 나는 그게 지금 너무 웃겨. 한나가 미국에서 얼마나 긴장하고 살았으면 카드를 한 번도 안 잃어버렸냐는 말이.
내가 불쌍한 눈물 나지 내 친구들 얘기를 들으니까. 왜냐면 한국 오자마자 한 주에 아빠 카드를 잃어버려.
그러니까.
카드 카드 분실 신고 아빠 카드 잃어버렸거든.
분실신고.
어, 킹 받는 거. 십 분 있다가 혹시 신고했어? 찾았는데.
약간 막걸리처럼 드시네요.
아니, 뭐, 뭐든 약간 시원하게 시원하게.
응. 섞어 먹지 말랬다.
근데 힘들게 돼.
아니, 더 맛있어. 나도 얘, 나도 얘 때문에 섞었어.
먹어봐, 맛있어. 왜 섞어 먹지 말라며? 섞어 먹는 거지.
근데 섞어, 섞어 먹으면 안 돼, 사실.
아, 떠먹어야 돼?
섞어 먹는 사람들 보면 아. <laughs> 사장님이 이제 우리 보면 아, 섞는 게 아닌데. 아, 아 저기도 섞네. 아.
왜 저런 거.
대박.
어머. 대박. 너무. 우와.
내려가 봐요.
우와. 와, 저기 진짜 멋있다.
장난 아니죠?
대박. 와, 안목 비치 여기 너무 잘했어요. 바지를 접은 거를 풀 때 한 번씩 풀 때마다 모래가 후두둑 나와. <laughs> 그리고 약간 이 정도면 그냥 입수한 거 아니냐고.
그러네.
그때서야 또 가... 배부른 약간 그런 사인이 안 맞았어.
아.
여친 짤? 연애 시뮬레이션.
밥 먹으러 갈까?
좋아.
가자.
와, 이거 너무 귀엽잖아. 라라스 안목. 음, 냄새 너무 좋아. 뭐야? 이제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굉장히 배고프다고 느꼈는데 <laughs> 여덟 시인지 몰랐지. 뭐야?
난 알았어.
진짜?
<laughs> 그래서 너무 배고팠어.
아, 정말 잘 참았다.
이제 노을도 봐야 하고.
아, 잠시만요. 노래가 너무. <laughs> 또 우리가 노을 보느라 좀 많이 정신이 팔려 있어가지고 네, 많이 낭만을 많이 즐기는 친구들이라.
네. 많이 좀 배가 고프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네 분이요.
안녕. 일단 호박 무침 비빔밥 하나랑.
여보, 여러분이? 여보.
네, 뭐라고요? 선생님 뭐라고 하시죠? 뭐 할까? 뭐 할까?
전 아니면 오징어 순대?
어, 둘 다 맛있겠다.
너무 좋아.
어, 둘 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떻게, 어떻게 못 정해, 나 못 정해. 빨리 정해줘. 정해가 정해줘. 이름이 정해니까 빨리 정해.
정해. 선택은?
따단, 딴, 따단, 딴, 오케이.
전 가자.
전 가자. 음. 완전 이쁘게 놔주셨어. 되게 다양해. 되게 다양한 반찬.
드릴게요.
어머! 나왔어.
가져가세요. 와. 처음, 처음 섞으면 다 짜요. 드시고 이제 공깃밥 따로 추가. 이렇게 비벼 드시는 거예요.
음, 음.
일단 이쪽 비빌 때 넣으세요.
네. 와우! 저희 도착했어요. 이제서야 이제 인테리어가 좀 눈에 들어와. 굉장히 화려한 스타일이야, 여기는.
어, 그네.
어, 금장식도 나고. 뭐.
네, 밥 먹다가 울지 마세요. 울컥하지도 마세요. 지금, 지금 <laughs> 까설을 사러 갑니다.
아, 저희 지금 좀 위험하니까. 왜냐면 저희 일정이 이게 끝이 아니고 지금 숙소를, 에, 숙소를 가가지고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요. 음, 여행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미련하지만 끝까지 입에 뭔가 넣어보는 거. 일 인 일 활명수.
일 인 일, 일, 일 인, 일 인 일 활.
아, 알약도요? 네, 약까지 먹을 정도로 우리 거기까진 가지 마요. 어때요?
근데 항상 거기까지.
<laughs> 하긴 나를 못 믿긴 하는데. 활명수 맛있어요? <laughs>
꿀맛. 아니, 디저트로 딱이에요.
우와.
우와.
뭐예요? 건물 많이 높아요?
우와, 좋아요. 뭔가 진짜 놀러 가는 기분이에요.
아,
밤 열 시 이십 분.
밤 열 시에 체크인하면서 놀러 가는 기분이래. 하루 종일 놀았는데. <laughs>
아, 아, 아.
우와, 다른 거기 진짜 온 것 같아. 이 세상만으로 들어온 것 같아.
음. 우와, 진짜. 어, 무슨 공항 같기도 하다.
어, 오.
음, 엄청 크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 우리도 이렇게 그냥 해도 되는 것 같죠? 잠시.
여기는 산 냄새 나. 어, 쌀쌀해. 왜 이렇게 쌀쌀해? 어, 긴팔 좀 챙겨.
여기 춥다 그랬어.
왜 얘기 안 해줬어요, 선생님?
평창이라고 그랬어.
너무 좋다. 놀러 온 것 같아. <laughs> 자동문 옐로 가자. 아, 여기, 여기.
어, 미안합니다.
음,
두 방 다 온돌로 되어 있는 쪽으로.
네. 방이 두 개예요?
네, 방 두 개고
되게 좋다. 진짜 무슨 미국 같은 약간 공항 같기도 하면서.
옆에 옆에 오렌지동이고요.
네.
오렌지동 일 층에 육 호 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음.
여기가 블루동이고 그린동 오렌지. 우리 블루동.
어, 우리가 지금 어디예요?
여기 블루동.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어, 어 오렌지동.
근데 오렌지동이에요, 우리가?
근데 건너편 블루캐니언.
음. 건너편?
블루캐니언.
<laughs> 오렌지. 어우, 너무 추워. 갑자기 삼월로 돌아간 것 같아. <laughs> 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우, 고생했어, 언니.
약간 느낌이 여행 갔다 돌아와서 집 아파트의 주차장 된 느낌인데?
완전.
살짝은?
지금 놓고 여기 투어하자.
좋아.
어디가? 어, 콘도 냄새.
아, 이게 콘도 냄새예요? 오, 콘도는 약간 저 부루마블에서만 <laughs> 경험하고.
정혜야, 와, 이런 데서 언니 완전 아니. 오!
딴따라라란. 어머, 어, 되게 크다.
되게 크다.
아, 네 명이서 쓰기엔 좀 크긴 하네.
잠깐 선생님, 저 초대해야죠. 저희 사람 좀 더 초대할까요?
선생님, 화장실도 두 개예요.
바닥 뜨, 뜨끈한 거 너무 웃겨.
온돌. 온돌방이래.
여름에 온돌.
어, 주차장 view.
주차장 view.
주뷰? 주뷰 좋아요. 아니 아니 나 나 햇빛 싫어, 나 햇빛 싫어.
짐도 풀고 몸도 풀고.
나의 기쁨의 출. 아, 카메라가 있었구나.
응.
역시 역시
아, 역시 거짓돼서.
언니! 가짜의 삶이라고 해줘요.
진짜 한나가 여기에서 쳤어. 여 바로 여기 앞에서.
방송쟁이야.
난 뒤에 센서.
근데 가짜 사람 좀 귀여운데 거짓된 사람.
야, 언니! 크리스천으로서 뭔가 안 될 것 같아. 선생님들. 뽕을 뽑겠다.
어, 라스베가스 갖고 왔네?
네. 제가 뽕을 뽑겠다고.
너무 좋아요.
그래, 나 아예 안경도 안 갖고 오고 렌즈 통도 안 갖고 오고.
나 이거 리뉴야.
에?
거짓말.
우와. 수경에 수경에
너무 굴하잖아.
김서림 방지용으로 리뉴를 써요.
언제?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아니면 미리 뿌려놓던가.
뿌리고 딱, 뿌리고 닦는 거예요?
아니, 안 헹구고.
말도 안 되는 준비성이다.
진짜 안 헹구고.
어, 나 수경 안 챙겼어.
나 수경 두 개 가져왔어.
어? 와. 나이스! 역시 언니 최고.
수경까지 두 개요?
아, 혹시 눈이 네 개예요?
아니, 앞뒤로.
진짜 최고다.
아, 진짜 뭐 말해도 다 나올 것 같아.
어, 네.
뭐 말해볼까?
오케이.
아, 그냥 반납하면 돼, 이렇게? 저게 체크아웃인 거야?
어.
아, 너무 편하잖아.
그리고
조금 설레면서 무서워요.
왜, 뭐가 무서워요?
어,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
<laughs> 애기들이 많으면 그거 다 물리칠 수 있잖아요, 우리.
아, 저병으로 그냥 쫙.
아, 그냥 알아서.
오늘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워터파크로 가는 노는 날입니다.
마이너한 물놀이장 잘 찾아다니는
아, 완전 완전. 일단 우리 메이저장 안 가. 메이저장.
맞아. 약간 물썰매장 이런 데 가고 우리 맨날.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어, 어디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밟아도 돼요.